기후톡파원, 기후와 함께 시민들이 전하는 다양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안경이님 사연으로 함께합니다. 제목, 금강휴게소에서 만난 여름의 기억. 어느덧 초복, 중복, 말복, 입추까지 다 지나고 돌아오는 팔월 이십삼일이 처서인데요. 그래도 무더위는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젠 좀 시원해지려나 싶다가도 올해는 참 더위가 끝을 모르네요. 제가 한국에서 이렇게까지 더운 여름은 정말 처음 겪는 것 같아요. 올여름은 폭우와 폭염 피해도 많았고 인간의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자연재해 앞에서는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나 봅니다. 며칠 전 대구에 업무차 다녀오는 길이었어요. 내비게이션은 중부 내륙 고속도로로 가라 하고 안내하는데 저는 오랜만에 그냥 경부고속도로 한번 달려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김천을 지나서 추풍령 휴게소에 잠깐 들러 식사하고 다음 목적지로는 오래전에 출장길마다 들렀던 금강 휴게소로 정했습니다. 평일이라 그런지 고속도로가 한산했어요. 덕분에 주변 풍경도 좀 여유롭게 볼 수 있었고요. 창밖으로 보이는 산과 들 덕분에 잠시나마 제가 개인 휴가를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십 년 만에 다시 찾은 금강 휴게소. 어, 반가움도 잠시고 진짜 숨막히게 <laughs> 덥더라고요. 양쪽에 산이 있고 눈앞에는 금강이 흐르는데도 올여름은 태양이 모든 걸 제압하는 것 같았습니다. 난간에 올라 금강을 내려다보니 옛 생각이 많이 났어요. 출장길마다 여기에 들러서 매운탕 먹으면서 잠깐 여유를 누리곤 했거든요. 그 시절에는 강물 소리만 들어도 마음이 시원해졌었는데요. 그 기억이 나서 이번에도 일부러 강물 소리 들어봤습니다. 얼마 전 비가 많이 내려서인지 강물이 가득 차 있었는데요. 통행금지라는 안내판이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심히 살펴봤더니 러버댐, 그러니까 고무 재질로 된 댐, 댐이 강물의 흐름을 조절하고 있었습니다. 강물이 세차게 흘러내려가는 걸 보면서 이 물을 좀 가뒀다가 가뭄에 쓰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우리나라가 물 부족 국가라는데 그냥 흘려보내기는 좀 아깝더라고요.
하지만 또 한편으론 흘러야 할 물은 흘러가야 한다는 게 자연의 이치가 아닐까 싶고요. 잠시 서 있는 동안 머리와 목에서 땀이 줄줄 났습니다. 결국 휴게소에 앉아서 시원한 팥빙수 한 그릇 먹었죠. 커피보다 이게 훨씬 낫겠다 싶더라고요. 얼음이 목을 타고 내려가니까 그제야 좀 살 것 같았습니다. 하늘에는 흰 구름이 떠 있고 산은 짙은 녹음으로 둘러싸여 있고 잠시나마 올여름 휴가를 대신하는 기분이었는데요. 출장길 중에 찾아온 작은 쉼표랄까요. 여전히 더운 여름이지만 잠깐의 바람, 강물소리, 시원한 빙수 이런 작은 위로가 우리를 버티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 무더위가 언제까지 이어질진 모르겠지만요. 부디 다들 건강히 이 여름 잘 이겨내시고 곧 만나게 될 가을을 반갑게 맞이했으면 좋겠네요. 아, 안경이님은 휴게소도 이렇게 알차게 시간을 보내시네요. 어, 아까 그 금강 휴게소에서 러버댐, 고무 재질로 된 댐이 강물 흐름을 조절하고 있더라. 이 얘기 들으면서 제가 이 본 기억이 없거든요. 어디 다니면서 앞으로 좀 유심히 봐야겠습니다. 댐이 고무 재질로 된 댐이 있구나 하는, 제가 <laughs> 진즉부터 이랬는데 제가 여태 몰랐는지도 모르겠어요. 호두 과자도 사고 강물도 한번 보고 팥빙수도 휴게소에서 먹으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요. 안경이님 좋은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사진도 정말 좋았습니다. 남은 여름 건강하게 보내세요. 안경이님. 자, 앞으로도 많은 분들 기후톡파원 사연 기다립니다. 샵 공구구구 문자 사연 보내주시거나 오늘의 기후 밴드에 톡파원 사연 올려주세요. 기후 톡파원으로 사연이 채택되면 농업 분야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농식품부, 한국농어촌공사, 저탄소 농업 프로그램 사업에서 저탄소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